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이처셀에 관련해서 오늘은 조금 중요한 얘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영상을 스킵을 하거나 굉장히 조금 빠른 배속으로 보면 내용이 조금 이해가 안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 가급적 배속 없이 정말로 정독해서 보시기를 권해드려요. 자, 오늘은 차트 설명이나 뭐 추세에 관련된 거는 조금 뒤로 미룰게요. 사실상 뭐 크게 뭐 변화 특이사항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잠깐 이따 설명드릴 거고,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이거를 제가 오늘 답변을 조금 드릴까 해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조금 많이 와요. 어떠한 내용들이냐면, 이 네이처셀이 그리고 알바이오가 이 식약처에 행정소송을 냈잖아요. 여기에 관련해서 과연 승소를 할 것이냐 혹은 패소를 할 것이냐, 여기에 관련해서 천이서님의 견해를 조금 알려달라. 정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이러한 내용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이거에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저는 승소가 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승소가 될 거라고 예측하는 사람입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저는 항상 얘기하죠. 그냥 얘기하지 않아요. 거기에 관련된 정말 객관적인 근거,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이 내용들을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브리핑 상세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간중간에 제가 조금 이제 최근에 뭐 이제 댓글로 굉장히 뭐 천이서님 웃긴다, 빵 터진다, 재밌다라는 얘기가 듣다 보니까 최근에 조금 약간 개그적인 부분들을 조금 이제 웃기기 위해서 조금 이제 몇 가지 조금 농담도 중간중간 진행했었는데, 오늘은 그러한 내용 일체 없이 그냥 100% 올 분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은 이번에 여러분들 그 회의록 봤어요? <clears throat> 회의록을 제가 이제 뭐 소통방이나 문자로는 내용을 다 요약해서 브리핑을 진행을 했는데, 이 회의록을 보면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아요. 제가 어떠한 부분들이 이해가 안 갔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2025년도 6월 24일에 진행을 했고, 이 회의록에 관련된 결과 이제 뭐 25년도 8월 8일에 그 결과가 나온 내용입니다. 그쵸? 12명 중에서 10명이 참석을 했어요. 불참이 2명이고, 여기서부터가 벌써 저는 문제가 있어요. 참석자 현황, 요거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딱 보면은 처음에 내용이 나올 때 굉장히 웃긴 게, 이 첫 번째 내용들, 굉장히 이 페이지가 몇 페이지예요? 5페이지죠. 그쵸? 처음에 나왔을 때 내용이 굉장히 길죠? 이 내용들을 보면은 다 유효성, 유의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시험약의 효과가 일관성 있게 나타나고 있다. 125명에게 시험약을 투여한 뒤에 24주째 유효성 결과, 장기 추적 결과를 보면 시험약의 효과가 일관성 있게 나타나고 있다. 의미가 있다. 그쵸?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내용이 나오는 게 통계적 유의성이 있었다. 실제로 이 추적 결과에서 효능은 있다고 판단이 된다. 그쵸? 효과성을 인정된다고 판단이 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뭐 조금 이제 유효하다. 굉장히 이 실험 결과 뭐 이제 효과가 있을 것 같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갑자기 식약처가 개입을 합니다. 그죠? 얘가 개입하면서 뭐라고 얘기한 줄 알아요? 딱 보면은 지금 쭉 내용을 봐봐요. 임상적 유의성 부족에 대한 보완 자료로서 타당한지 관점에서 논의해 주시기를 요청을 드린다. 한마디로 이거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얘기 딱 좋은 얘기 계속 나오자마자 딱 자르고, 이거 너네 이제 그거 그만 얘기하고, 야, 임상적 유의성이 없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발언을 해. 이거 이미 다 옛날에 결과 나온 거잖아. 그거 지금 논의하는 자리 아니야. 어차피 반려가 된 거니까 이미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이미 결과가 나온 거니까 여기에 맞춰서 추가적인 의견을 내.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굉장히 지금 웃겨요. 원래 이거 처음에 이 관련해서 결과가 나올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고 네이처셀이랑 협의한 기준을 정한 임상적 유의성 판단 기준 이런 거를 제시를 했어야 돼요. 어떤 기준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논의를 할지 그러한 얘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결과가 임상적 유의성 부족에 대한 이거에 관련해서 논의를 하라. 그러니까 이미 결과를 정해놓고 지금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정말 웃긴 게 그 뒤에 내용들이 뭔 줄 알아요? 다 거기에 맞춰서 하는 답변들. 다 그냥 임상적 유의성이 없다라는 그 내용들만 다 떠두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얘가 중간중간에 대답하는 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미국이나 FDA나 유럽 의약품청, EMA 같은 경우도 임상적 유의성이 만약에 부족 결론을 내려 그러면 거기에 관련해서 왜 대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어떤 것 때문에 반려인지 그러한 내용들, 그러한 기준들, 그러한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그 회사가 이 부족한 거를 토대로 어떤 거를 연구를 해야 되고 어떠한 것들을 집어넣어야 되고 그러한 내용들을 알려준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 반려된 거에 관련해서 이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어떠한 자료들을 추가를 해야 되고 어떠한 실험들을 더 해야 되고 이런 걸 얘기해 줘야 되는데 얘는 뭐야? 끝까지 그 내용이 없어요. 그냥 계속 애매모호해요. 다 모든 내용이. 이거 읽어보면 끝까지 다 애매해. 식약처가 그리고 중간중간에 개입하는 것도 되게 웃기고, 그죠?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작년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작년 거? 이게 지금 작년 거거든요. 딱 보면 22년 달 9월 달 거 써있죠. 이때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면 참석자 현황, 위원장이 누구누구 누구누구 참석을 했는지, 외부 전문가나 배석자는 누구누구 누구누구 참석했는지 이게 굉장히 뚜렷하게 나와요. 이 중간에 딱 보면은 내용을 보더라도, 그쵸? 식약처가 뭐 얘기하고 위원장이 뭐 얘기하고 누가 뭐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공개가 돼 있죠, 이 회의록이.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이번 거 뭐예요? 없어요. 전에 거랑 차이점을 알겠어요? 위원장이 누구 참가를 했는지, 이 땡땡땡이 위원장이 누가 얘기했는지 이게 없다는 거야 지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웃긴 게 여기 지금은 위원장에 누구 있어요? 참석자 현황에 오일환이 있어요. 오일환. 오일환이 여러분 누군지는 아세요? 아는 사람은 이미 알 거예요. 오일환이 지금 아마 얘 기업이 리젠 이노팜? 이 회사 대표거든요. 리젠 이노팜? 지금 딱 보면 자, CEO 누구예요? 오일환. 리젠 이노팜이 뭐 하는 애예요? 줄기세포 하는 애예요. 줄기세포 하는 애. 그러면 얘가 그때 여기 네이처셀의 중앙약사심의위원회에 위원장으로 참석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리젠 이노팜, 이게 과거의 사명이 스템 메디텍이었어요. 네이처셀은 뭐야? 경쟁업체예요. 경쟁업체. 승인을 해주겠어요? 안 해준다는 거야. 네이처셀이 이거 중앙약심위원으로 이거 오일환 때문에 이거 경쟁업체다. 그렇기 때문에 위원장으로 여기 이게 허가 반려 들어가는 게 굉장히 불합리하다. 기피 신청했거든요. 식약처에서 이거 무시했습니다. 이번에 이거 위원장 누가 참석했는지 안 나왔잖아요. 그죠? 지금 뭐예요? 위원장 식별이 사라지고 참석자 구분이 되게 불분명하고 이번에 들어온 거 보면 다 애매하게 뿌옇게 처리해놨어요. 굉장히 뿌옇게. 나는 굉장히 이게 수상하다라는 거야 지금. 그럼 여기서 오일환이 뭐 그런 말을 해요. 줄기세포 이쪽에 있어서 굉장히 권위적인 사람이라고. 그러면 식약처에 오일환 라인이 얼마나 많겠어요? 나는 최근에 OC 애들이 굉장히 식약처에 직원이 많은 거 보고 야 이거 뭐지? 이렇게까지 다 우리나라에 OC가 이렇게 많았나? 막 그런 생각도 저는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번에 이 내용들만 보더라도 중간중간에 이 식약처가 이렇게 딱딱딱 답변하는 거 보더라도 굉장히 권위적이지 않나요, 여러분? 어? 아니, 지난번 거 결과 들이대면서 3상 임상시험 결과는 이 정도의 효과 차이는 부족하다고 이미 반려 처리가 된 거다. 이미 반려된 결과 재논의하는 자리 아니다. 이게 지금 공정한가 나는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지금. 식약처 담당자의 권위가 정말 저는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니, 일본에서는 이미 몇 년째 시술을 해오고 있는데 굳이 한국만 계속 반려? FDA에서도 이거 다 효능 있다고 지금 뭐 EAP까지 승인이 됐는데 EAP 승인이 미국인들이 자국민들도 얼마나 많이 생각을 합니까? 그렇죠? 허가가 아직 안 된 것들을 미리 환자한테 실험해보라고 그런 것들을 다 일본에서 그렇게 이제 수년간 시술을 해오고 있고 그게 다 효과나 안정성이 입증됐으니까 그걸 토대로 얘네가 EAP 승인을 한 게 맞을 거거든요. 이미 사람에 대놓고 시술한 거는 이미 일본에서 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EAP 승인을 했겠죠. BTD도 이미 그 전에 승인이 되고. 근데 이거를 근데 굳이 한국에서만 계속 반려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반려를 할 거면 정말 명확한 기준을 대라 이거야. 나는 이거 오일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 하나예요. 행정소송을 때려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가능성? 행정소송 때렸다가 반려에 관련된 부분이 철회가 되고 승인된 케이스 제가 몇 개를 알고 있어요. 뭐 그 기업 얘기해보면 뭐 이제 파마리서치 바이오, 휴젤, 메디톡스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휴젤 같은 경우도 예전에 그 보툴렉스 그거 품목 허가 아마 그거 뭐야 그 취소 그거 아마 식약처에서 이제 때렸는데 그거 행정소송 해가지고 그 품목 허가 취소한 거 다시 이거 취소해라 그런 판결 났었거든요. 뭐 행정소송이 이렇게 진행하는 사람이 이 오일환이랑 인맥적으로 연관이 정말 없다면 이거는 저는 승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인맥이 어디까지 내가 뿌리가 내려져 있는지 저도 사실 정확하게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식약처에 관련된 행정소송을 제가 막 그렇게까지 이제 기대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기본적으로 이거 취소에 관련된 뭐 승소나 아니면은 이제 패소에 관련된 결과가 비용은 제가 알기로 얼마 안 드는 걸로 알거든요. 비용은 그렇게까지 크게 얼마 안 드는 걸로 아는데 시간이 일반적으로 그래도 한 6개월은 걸리는 것 같아요. 그죠? 6개월에서 한 1년? 아마 평균 소요 시간이. 그러면 이거는 언제예요? 올해가 넘어가겠죠. 내년 정도의 결과가 나오겠죠. 근데 뭐 정말 예외적으로 빨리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 근데 저는 일반적인 케이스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이거에 관련된 결과가 나오기 전에 FDA 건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단계를 밟을 때 그러한 호재성 이슈로 주가를 그 전에 이 결과가 나오기 전에 띄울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상태로 기고 있는 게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4개월 내내 지속은 안 한다고 저는 보는 거야. 왜? 얘네가 식약처에 관련해서 이 행정소송이 언제 끝날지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 착착착착착 준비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되잖아. 그게 내가 얘기했었던 FDA에서 무슨 뭐 이제 뭐 4천억 투자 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GMP에 관련된 뭐 시설 구축부터 시작해서 플로리다 상용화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라도 뭔가 단계적으로 진행을 할 거라는 거죠. 어쨌든 진행이 된다는 가정하가 나오면 주가는 어쨌든 간에 그 기대감으로 상승은 나온다는 거야. 식약처에 대한 결과는 이미 급락해서 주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식약처에 관련된 그러한 이제 뭐 승소나 패소는 우리가 그냥 1+1, 이 1+1에서 앞이 1이 아니라 뒤에 당연히 딸려오는 이 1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FDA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승인이 되잖아요. 행정소송이고 자지도 없어요. 그냥 식약처 한 번 더 넣잖아요. 그럼 얘네 무조건 승인입니다. FDA에서 승인 난 거를 식약처가 반려할 깡따구나 근거가 없어요. 그건 진짜 그건 뭐야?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진짜. 모든 게 다, 모든 결과에 다 개입했다고 대놓고 지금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얘가 막는다고 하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습니까? FDA에서 계속 결과가 좋게 나오고 승인까지 된다.
이 OC 5일 땡시 손바닥으로 하늘 못 가려요. 그리고 그제서야 뭐야? 그냥 아유씨 그래 옛다 먹어라. 승인 내줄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는 나오면 개꿀, 늦게 나와도 그냥 쏘쏘, 안 좋게 나오면 약간의 하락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한 것들을 네이처셀 경영진은 모를까요? 그러면 네이처셀에 지금 이번에 뭐 투자한다고 막 듣고 들으러 오는 사람도 있죠. 지금 이런 내용들을 얘기 안 할까요? 투자자들이 기본적으로 여기저기 인맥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돈은 또 얼마나 많아요? 이거 여기저기 그냥 여기저기 건너 건너서 여기저기 쑤시고 다 물어보면 아, 식약처가 정말 좀 문제가 있네. 아, 오일환이 저기 위원장으로 들어간 게 정말 문제가 있네. 경쟁사 대표가. 이런 거 당연히 그 결론이 나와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진 거야? 굉장히 저평가됐네. 지금 뭐 투자해서 나중에 주식으로 교환 받아서 하면은 최소 그 전에까지 주가 무난히 올라오겠는데 이 수익 먹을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 거를 그들이 안 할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얘기를 들으니까 좀 식약처 반려가 얼마나 황당한 상황인지, 얼마나 좀 불공정한 건지 조금 납득이 되시나요? 지금 그리고 이거에 관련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계속. 이 정도까지 나오면 식약처에서 그냥 이 회의록 틱 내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관련해서 정말 뭐 공식적인 입장 내놓을 법한데 공식적인 입장 내놓을 게 없죠. 자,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 네이처셀의 식약처에 관련해서 이 승소 그리고 패소 어떤 쪽에 더 무게감이 있는지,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뭔지, 왜 식약처 반려가 굉장히 조금 이해가 안 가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간략하게나마 전달을 드렸고요. 일단은 이제 이러한 내용들은 뭐 이슈가 나올 때마다, 그리고 어떠한 공시가 나올 때마다, 주가 변동이 있을 때마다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 거의 계속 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본인 평단가에 대비해서 어디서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되고 어디 구간에서 매도를 때리는 게 좋을지 그러한 타점 역시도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010-6531-4413 이쪽으로 네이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그러한 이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대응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이제 이슈와 공시, 특이사항이 있을 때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빠르게 브리핑을 받으시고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그죠? 그냥 단순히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가 흐름을 잠깐 볼 건데, 일단 오늘 주가가 마이너스 2% 빠졌잖아요. 근데 어제보다 금요일보다 더 거래량이 없이 빠졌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시장 영향이라고 보면 돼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마이너스 1% 가까이 빠졌고, 뭐 코스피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마이너스 1% 가까이 빠졌는데, 시장이 이렇게 막 지수가 마이너스 2% 가까이 빠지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한 4에서 5% 혹은 막 5에서 7%까지도 빠져요. 본인이 네이처셀 말고 다른 종목들을 들고 있다. 마이너스 5% 혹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이런 종목들 꽤 많을 거예요. 한마디로 시장 영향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 네이처셀은 시장 영향을 그대로 받았는데 뭡니까? 사실상 영향이 최소한으로 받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에 크게 무슨 우리가 뭐 영향을 준 부분은 없어요. 세력들이 뭐 이 구간에서 무슨 뭐 차익 실현했다, 이탈했다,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주가도 지금 보면은 여전히 거래량 없이 일자로 쭉 뱀같이 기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거 기억날 거예요. 어떤 게 기억날 거냐면 21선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왔죠. 21선 원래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어요. 여기. 그쵸? 이 부분들이 이렇게 횡보를 하니까 어떻게 점점 점점 내려오죠. 이거 내가 봤을 때 이번 주면 21선 완전히 이 아래로 꽂힐 겁니다. 그 내가 얘기한 거 5일선, 11선, 21선 횡보하는 순간 나와요. 21선의 하락이 멈추고 횡보하는 순간이 나옵니다. 거기에 5일선 같이 붙어 있어요. 그 상태에서 주가 등락 나온다. 그럼 뭡니까? 주가 양봉 나오면서 그제서야 5일선, 21선 안착이 될 겁니다. 슈팅은 그 이후부터 준비가 될 거예요. 이거는 제가 계속 이전부터 얘기했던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21선 꽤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이 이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급락이 나올 가능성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봐요. 그렇게 급락이 나오려면 어떠한 이슈가, 어떠한 악재가 또 나와야 되는데 식약처 반려 말고 지금 나올 만한 악재가 뭐가 있습니까? 네이처셀이. 일단 뭐 당장 나올 악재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미국 쪽에 이것저것 투자를 하는 게 많으니까 말 그대로 자금 조달이겠죠. 자금 조달. 그쵸? 근데 자금 조달 같은 경우는 여기 경영진이 주주들을 대상으로 유상증자할 가능성 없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고, 주가가 이렇게 개 빠그러진 상태에서 본인이 얘기한 거를 뒤집을 가능성은 저는 일단 없다라고 봐요. 일단 뒤집는다 하더라도 일단 뭐야? IR이 나와야 돼. IR. 그쵸? 기본적으로 이번 IR 자체가 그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어쨌든 간에 투자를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보면 개인 투자자 대상으로 IR을 안 하잖아. 다 기업 위주로, 투자자들, 업체 위주로 이제 다 IR을 진행을 하잖아요. 거기에 관련해서 명수도 이미 80명 전후로 얘기를 해놨고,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유상증자, 갑자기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면서 급락될 가능성, 그것 역시도 이 IR이 진행되기 전까지는 아예 없다라는 거예요. IR이 아마 제가 전에 얘기했다시피 9월 이거 언제였죠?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보면은 9월 16일이잖아. 그쵸? 그럼 9월 16일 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결과적으로 뭐야? 최소 9월 말까지, 한마디로 10월 추석 전까지는 이러한 내용들을 아마 거의 컨택을 하면서 이제 뭐 투자를 받으려고 유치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할 겁니다. 또 이제 뭐 투자를 고민해보겠다, 그러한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상증자에 관련된 그 일정이 나올 게 9월 달에 나올 가능성은 일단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어느 정도 약간의 이제 뭐 사실상 이제 투자만 받는다 하더라도 투자를 받게 되면은 대부분이 3자 유상증자 배정 혹은 12 혹은 BW 뭐 이런 것들로 아마 진행이 될 거예요. 이런 것들로 진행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그 투자한 기업들은 1년이 묶여요. 바로 팔 수가 없어요. 그쵸? 그 얘네들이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1년 뒤에 회수를 하는 거잖아. 그 얘네들이 회수하려는 거는 뭐야? 주가가 급등한 거에 대한 회수를 할 거예요. 왜? 자금을 주는 대신에 주식을 전환받는 거거든. 그럼 뭐야? 주식을 띄워야 얘들이 수익이란 말이야. 그럼 뭐야? 띄우는 상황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 띄우기 위한 이슈는 굉장히 많아요. 그냥 어느 정도 자금 투자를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주가는 벌써 뛰기 시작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첫 번째 급등 요인은 일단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중간에 뭔가 특이사항이 있거나 뭔가 빠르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 그거는 뭐야? 철저하게 장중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장 끝나고 대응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항상 매수 매도는 뭐야? 장중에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영상대로 참고하시고 장중 브리핑은 장중 브리핑대로 우리가 꼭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은 문자가 가장 확인하기 빨라요. 보내는 것도 가장 빠르고 010-6531-4413 이쪽으로 네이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매수매도 타점 플러스 추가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될 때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 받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준비된 히든 종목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문자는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만 나가지 않아요. 매수가 나갈 때 아예 목표 매도가가 같이 나갑니다. 어느 정도의 목표 수익률을 보느냐, 그거 제가 잠깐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작년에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제 히든 종목으로 나갔어요. 이 종목이 여기 24년도 3월달 이때 제가 매수가 나갔습니다. 주가가 얼마였어요? 15,000원에서 17,000원에 있어요. 이거 얼마까지 올라갑니까? 딱 7만원까지 오르고 주가가 급락이 됩니다. 7만원까지 오르고 여기 51,000원까지 빠져요. 7만원 돌파 못하고 지금 하락 조정 나오고 있는 거 보이죠? 그쵸? 결과적으로 이러한 종목들 24년도 3월달에 나갔을 때 목표가 얼마 얘기했을까요? 25,000원 얘기했을까요? 3만원 얘기했을까요? 얼마 얘기했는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 문자로 이렇게 수익 인증하는 거, 매수매도 났다고 인정하는 거 다 사기입니다. 문자 인증 자체가 뭐예요? 포조자 조작이 가능해요. 텔레그램 인증, 본인의 텔레그램 방 한번 만들어 봐요.
거기서 막 떠들고 옛날에 쓴 걸 수정 가능합니다. 이것도 역시 조작이에요. 조작이 불가능한 거는 이거 영상밖에 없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24년도 3월 15일 날 이때 제가 영상 인증을 남겼어요. 문자를 먼저 보내고 소통방송 얘기하고 그리고 영상 인증을 남겼습니다. 조회수가 98회밖에 안 돼요. 왜 98회밖에 안 될까요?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이 영상을 짧게 오픈하고 바로 비공개 돌렸기 때문에 조회수가 적은 겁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 얼마 얘기합니까? 24년도 3월 15일자 최소라고 얘기해요. 최소. 최대 이 가격이 아니라 최소. 그럼 뭐야? 아, 최소 그 가격까지 가? 그럼 그 가격까지 들고 가겠죠. 뭐라고 얘기하는지 좀 들어보세요. 4분 17초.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65,000원에서 70,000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두산 에너빌리티 얘기하죠. 65,000원에서 70,000원 얘기하죠. 딱 65,000원에서 70,000원 구간에서 뭐야? 세력들 계속 차익 실현 나옵니다. 보이죠? 차익 실현 나오면서 급락, 차익 실현 나오면서 급락, 차익 실현 나오면서 급락, 차익 실현 나오고 개패대기. 내가 얘기한 이 목표가가 정확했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목표가를 아예 잡아드립니다. 24년도 3월 달에 내 거 두산 들어간 사람들은 뭐예요? 매수하자마자 그냥 목표가 대놓고 얘기하잖아. 그럼 뭐야, 그냥 그때 가서 팔면 되는 거야. 다 팔려요, 안 팔려요? 팔리죠. 팔 기회를 얼마나 많이 줍니까? 이런 식의 종목이 히든 종목입니다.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2의 히든 종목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잡주, 개잡주 안 나갑니다. 확실하게 올라갈 종목 바닥권에서만 나가요. 이미 급등할 때 고점 구간에서 안 나간다는 거야. 이거 뭐 5만 원에 나가봤다. 너 5만 원에 나갔다고 해봐야 7만 원까지 수익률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어요. 본격적인 급등 나오기 전에 완전히 그냥 눌림목 저점에 들어가는 거. 그죠? 이게 진짜 히든이죠. 010-6531-4413 이쪽으로 네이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타점, 네이처셀에 관련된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나 공시 일정에 관련된 브리핑 놓치지 마시고 미리 받으시고 플러스 준비한 히든 종목까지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이거 꼭 다 받아가세요. 010-6531-4413 네이처 지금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